우리 땡이 괜찮아? 우리 땡이 괜찮아? 어디 보자, 우리 땡이. 우리 땡이 보자. 땡이 얼굴 좀 보자, 우리 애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땡아. 땡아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땡이 좀 보자. 그래도 많이 가라앉았네, 우리 땡이. 우리 땡이 많이 가라앉았네? 응? 등도 다 가라앉았고. 어디 보자. 땡아. 땡이 괜찮아요? 어디 보자. 아빠랑 병원 갔다 왔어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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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고생했네. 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어, 우리 애기 고생했어. 아이고, 우리 땡이 예쁜 얼굴. 우리 땡이 예쁜 얼굴. 땡이. <laughs> 땡이 예쁜 얼굴. 엄마가 지금 바깥에 있다 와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어디 등 좀 만져보자. 아이고, 아이고. 어디 등 좀 만져보자, 우리 땡이. 등 만져보자. 아이고, 다 가라앉았다. 어디 봐봐, 땡아. 아이고, 땡이 엄마 좀 봐봐. 우리 땡이 어디 보자. 땡이. <laughs> 땡이 물 마셔. 잘 먹고 기력 회복하자. 아이고, 맛있어. 그래도 입맛은 돌아요. 우리 땡이 입맛은 돌아요. 밥 골라 먹는 거 보니까 우리 땡이 맞네. 땡이 맛있어. 얼른 밥 먹고 약 먹자.
땡이 이제 괜찮아요? 아이고, 밤이 트름했어? 땡이 겨드랑이 부었던 데 보자. 등 부었던 데 만져보자. 얼굴 보자. 우리 애기 이쁜 애기 얼굴 보자. 아이고 이뻐. 우리 땡이 아이고 이뻐. 우리 땡이 엄마 다리 사이에 이렇게 눕는 거 좋아하지요. 우리 땡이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애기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우리 땡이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땡이 배 텅텅. 귤이 또 왔어? 아니야 아니야. 엄마 발은 아니야. 땡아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우리 귤이, 우리 땡이, 엄마 똥강아지들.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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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오구 이뻐라. 오구 이뻐라. 오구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 우리 땡이. 귤이 보자. 우리 귤이 보자. 우리 귤이 보자. 콩이. 콩이 어디 갔다 왔어? 콩이. 콩이 어디 갔다 왔어? 밤이? <laughs> 우리 땡이 이제 괜찮아요.